여기서부터 조금 주의해주세요. 조금 눈이 썩을 수도 있어. 이때 당시에 내가 투자할 돈이 없었거든. 왜냐면 버는 메소 족족 그 드랍템 띄우거나 뭐 그럴 때 썼던 시절이었어가지고. 지금으로부터 1년 전입니다. 진짜 1년 전이에요. 딱 1년 전. 1년하고 한 달 전이지 정확히는. 우리가 이런 공지사항을 옛날에 봤었어요. 8월 13일 리부트 월드 주요 변경 사전 안내 이래가지고. 근데 교환이 2차 업데이트 9월 12일 저희가 뭐 메소 및 주요 소비 아이템을 삭제시키고 교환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교환 가능하게 관련 영상이 있어. 내가 내 유튜브 채널에.
야, 나랑 교환 한번 해볼 사람. 교환도 가능해? 야, 지나간 사람. 와, 교환 가능해! 교환 가능해!
<laughs>
아, 교환 가능해. 미친.
이렇게 해서 그때 당시에 리부트에서 처음으로 교환이 열렸습니다. 그동안 이때 당시에 우리 코맹이가 이때 당시 277레벨 코맹이가 어떻게 <laughs> 성장이 됐는지. 그래서 한 달, 아니 1년 전이랑 비교하려면 우리 환산 사이트가 있습니다. 환산 사이트 1년 전이랑 비교하기라는 탭이 있어요. 그래서 얼만큼 성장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환산 7만, 핵화는 72,540이고 템환산은 80,272입니다. 무기는 제네시스 무기에다가 AD 21% 보조 무기도 있고, 그리고 미트라 분노도 51%짜리 이런 것도 있고, 에테르넬 3, 4, 5세트 끼고 있고, 이런 식으로 끼고 있고, 그리고 칠흑템도 싹 다 맞춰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명 같은 경우도 22성 여명, 그리고 22성 마이링 이런 것도 착용했습니다. 이렇게 했는데 1년 전이랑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해요. 1년 전 과거의 자신과 비교하기. 1년 전 슛! <laughs> 왜? <laughs> 야, 지금은 에테르넬 풀세트 끼고 있는데, 야, 이때는 카루타 끼고.
<laughs> 진짜 코디 안 한다. 어? <laughs> 나 진짜 코디를 안 하는구나. 와, 야, 다 빨간색이야. 일단은 레벨입니다. 레벨은 11레벨 올랐어요. 278레벨에서 289레벨, 289레벨까지 올랐고요. 유니온 또한 758레벨 정도 올랐습니다. 9000 찍었네요. 그리고 아티팩트 또한 14레벨 정도 올랐네요. 이때 그 아티팩트는 40레벨만 찍어도 괜찮은데 그보다 14레벨이나 더 올랐어. 그리고 와, 환산 봐라. 환산. 나 이때 1년 전에는 2만 템 환산 27,000이었으면 검미솔 안 되던 시기 아니야? 검미솔 안 되지 않나? 나 이때 노말 지닐라 잡고 허덕이던 시절이잖아. 하스대 낑낑대며 잡던 시절. 그니까 딱 그 스펙이네. 인게임 전투는 1736만. 아, 노말 지닐라도 못 잡았던 시절이구나. <laughs> 카더스크 파티격 가서 암살근을 깔았잖아 당시. 아이 그 몰라서 깔았지. 몰라서. 이때 당시 템을 한번 볼게. 아케인 무기를 끼고 있었네. 아케인 무기 16성에 all stat 6에 마력 12%. 에디가 없죠? <laughs> 에디가 없어요. 왜냐면 에디를 할 필요가 없었으니까. 에디 맞춰봤자 spec up도 안 되고 에디 왜 올림? 이 시절이었으니까. 그때 에디를 안 올렸거든. 그 작도 이거 작이 안 돼 있는 거지? 아, 작 돼 있는 건가 모르겠네. 그리고 위대한 매그너스 소울인데 보공 7%가 있어요. 야, 진짜 템이 어마무시하다. 진짜 어마무시하다. 자, 그 다음에 보조무기입니다. 보조무기, 야, 이볼빙 4억 노리개 마력 15%. 에디 왜 필요함? <laughs> 에디 필요 없음. 에디 왜 씀? 자, 엠블렘도 보시면 와, 얘네 레전더리네. 그래도 와, 21% 윗잠 두 줄 21% 끼고 있네요. 자, 그 다음 카루타입니다. 얘는 17성 달았네. 근데 뭐야? <laughs> 17성 말고 별이 없었던 템도 있었을 거거든? 근데 <laughs> 위참제가 한 줄이. 아, 눈물 난다. 와, 이때 내가 9월, 이때도 9월달이잖아. 내가 메이플스토리 리부트를 처음 했을 때가 3월달 말이었거든? 6개월 정도 해서 만든 아이템들이야, 이것들이 다. 이때 당시에도 메소 제한 채우면서 사냥을 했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저도 메소 제한을 열심히 했어가지고 아이템을 만들었었는데, 아, 이게 메소가 없어가지고 별 달거나 잠재 옵션 돌리거나 이걸 손도 대지도 못했어. 진짜.
폐사 안 한 게 더 신기함. 그니까 이때 리부트 서버는 진짜 암흑의 시기였어요. 진짜 암흑 시기. 주운 가격이 엄청 비쌌고 지금도 비싸지 않나? 옛날에 주운 한 장도 5,000원 정도 했었던 걸로 기억한단 말이야. 자, 그 다음 상위 카루타입니다. 이 친구도 17성 달아줬네요. 추업도 뭐 6퍼에 24에 마력 5면 나름 준수하게 끼고 있고, 윗잠 이거 어떻게 띄운 줄 알아?
아, 감사합니다.
이때였나? 수상한 큐브를 받았어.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그때 수상한 큐브를 받고 이거 9퍼를 띄웠던 게 기억납니다. 자, 그 다음 하이입니다. 하이도 아 봐봐, 17성이 안 돼 있잖아. 봐봐, 돈이 없었어. 얘도 에픽 6퍼네. 돈이 없어가지고 큐브 돌릴 돈 없고 스타포 살 돈이 없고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살았던 것 같아. 자, 그 다음 <laughs> 대망의 아케인. 솔직히 말해서 이거 교환으로 받은 아이템들이거든? 아케인들을 그냥 나한테 주셨어 사람들이. 아케인 상자가 안 떠가지고 나는 이때 뭐 이상한 거 끼고 있었던 시절이 있었단 말이야. 이제 시청자들이 보스 돌고 뜬 상자 안 쓰니까 나한테 줬단 말이야. 뭐 필요한가요? 저 장갑 필요해요. 저 망토 필요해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받았었거든. 그래서 받았던 <laughs> 아케인들이야 이것들이 다. <laughs> 별 없습니다. 별 없고요. INT 6%에다가 추업만 145 띄워놨습니다. 별이 없어요. 자, 장갑입니다. 장갑 10성이고요. 야, 너는 10, 오, 뭐야, 유니크 띄웠네? 유잠을 발랐나? 뭐지? 유니크에 15%고, 추업은 80에 4%네요. <laughs> 그리고 망토입니다. 망토도 별이 없어. 아, 진짜 너무 힘들게 살았다. 이땐 진짜 너무 힘들게 살았다. 와. INT 6% 한 줄 띄우고 살았네. 야, 견장도 없을 거 아니야. 와, 씨. 그리고 대망의 탈벨. 스타포스를 할 돈이 없어가지고 골클벨이랑 자쿠메 벨트인가? 분자벨이랑 쓸 수가 없었어. 그래가지고 그냥 추업 높은 <laughs> 탈벨을 끼고 있었던 시절이었습니다. 추업 높은 탈벨. 이대로 쓰고 있어도 12성, 13성보다 더 좋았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거 꼈었어. 참, 근데 이렇게 보니까 내가 이때 어떻게 살았는가 싶어. 1년 전에. 근데 교환 가능이 딱 열리자마자 막 교환 가능 열리자마자 조각을 막 1000만 매소에 팔고 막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해서 돈을 벌어가지고 겨우겨우 아이템을 맞췄던 거 기억이 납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리부트가 그래도 에오스로 바뀌면서부터 교환 가능이 열리기도 했고 조금 괜찮아진 부분 이때 아직도 지금 에오스 서버나 헬리오스 서버에서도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많이 힘들어요. 지금 우리 경매장이나 이런 메이플 포인트라든지 이런 것들 보면 다른 서버에 비해서 좀 매물이라던가 좀 그런 부분이 좀 많이 부족한 건 사실입니다. 아니면 아케인이라든가 이런 아이템들이 없으니까 아케인 쉐이드 22성 아이템 매물이 전체로 했을 경우에 3줄밖에 안 돼. 아케인을 강화하거나 집작하는 사람들이 많이 없어. 왜냐면 이미 사람들이 다 아케인을 끼고 있거든. 없어, 없어. 이건 없는 수준이야. 내가 마법사로 보잖아? <laughs> 단 5개. 그 뉴비들이 어떻게 성장을 해? 이 5개 매물로 보고 이걸 사서 껴야 된다고? 어떻게 그걸 하냐 이거를. 어떤 방법이든 대안이든 이런 걸 내놓아야 되는데 그걸 안 하고 있으니까 솔직히 에오스, 헬리오스 유저로서 좀 많이 답답하죠. 많이 답답해. 그런 부분을 좀 개선을 해줬으면 좋겠다. 뭐라도 시도라도 했으면야 모르겠는데 시도조차 안 하고 그냥 방치만 하니까. 근데 혹시 모르지? 충격적이고 긍정적인 패치가 다음 달에 또 올지도? <laughs> 다음 달에 또 있을지도? 혹시 모르잖아. 진짜 우리가 말한 대로 월드 통합이 되거나 아니면 기간제, 그러니까 낙인템이 기간제화 돼가지고 아이템을 새로 만들 수밖에 없게끔 만들어버리거나 그런 식으로 되지 않을까? 어쨌든 저는 그래도 에오스 서버, 헬리오스 서버 사랑합니다. 저는 너무 재밌게 메이플 스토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모르겠어. 내가 메이플 스토리를 진지하게 접할 때가 그 우리 암흑기 시기, 리부트 서버 암흑기 시기, 제가 3월 말부터 했었으니까 24년도 3월 말부터 했으니까 그 시기 때 견디고 와서 교환 가능 열리고 더 재밌게 메이플하고 있거든 지금. 그 부분을 겪고 와서 그런지 지금 메이플 스토리가 재밌긴 해요. 근데 지금보다 더 재밌어진 게 더 좋겠지? <laughs> 근데 해줬으면 좋겠다. 조금 나아지게, 좀 많이 나아진 부분이 있긴 한데 그것보다 조금 더 나아졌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창섭이 형님, 우리 라라도 고쳐주셨는데 이런 부분도 혹시 혹여나 봐주시면 더더욱 감사하겠습니다. <laughs>